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포드 링컨의 이십육 년 준비 자세가 남다릅니다. 포드코리아 사명을 에프엘 오토코리아로 변경하기도 했고 어느 해보다 많은 사 종의 신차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그중 가장 관심이 많이 가는 차량은 노틸러스 하이브리드입니다. 그 이유는 포드 링컨엔 현재 풀 하이브리드 모델이 없는데 올해 출시되는 신차 사 종 중 유일하게 풀 하이브리드 모델로 출시되기 때문입니다. 동급 경쟁 차량 중에도 독삼사는 물론이고 제네시스에도 동급 차량 중 풀 하이브리드가 없습니다. 최근 쏘렌토, 팰리세이드 등 국산 에스유브이는 풀 하이브리드가 대세인 것과는 다른 양상이죠. 동급에선 유일하게 렉서스 엔엑스만이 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네시스도 올해 GV80, GV80 등의 후륜 기반의 풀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그에 앞서 포드 링컨은 노틸러스 풀 하이브리드를 먼저 출시하며 시장 경쟁에 나섰습니다. 현재 국내에는 이 점 영 가솔린 터보 모델만 판매 중인데 리저브 단일 trim으로 가격은 칠천육백이십만 원입니다. 북미에서는 세 가지 trim이 나오는데 기본형인 프리미어 trim은 이 점 영 가솔린 터보가 적용되고 리저브와 블랙라벨은 이 점 영 하이브리드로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 포드코리아는 국내 판매 가격이 높아질 것으로 우려해 노틸러스 하이브리드는 출시하지 않았다고 밝혔는데 풀 하이브리드가 대세가 되자 전략을 바꾼 것이죠. 제네시스의 경우도 하이브리드 모델은 만들지 않겠다는 선언을 파기하고 현재 이 점 오 터보 후륜 구동형 하이브리드를 개발하느라 매우 바쁜 상황입니다. 이렇듯 현재 대형, 중형, 세단, 에스유브이를 막론하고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기왕 신차를 출시한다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내세워야 한다는 것은 많은 제조사들이 알고 있습니다. 노틸러스 하이브리드는 어떨까요? 이 점 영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모터를 더해 합산 출력은 삼백십 마력입니다. 가솔린 엔진이 북미 기준 이백오십 마력인데 그보다 출력이 더 높습니다. 거기에 무단 변속기가 조합되어 있어 모터가 구동되지 않는 상황에서도 부드러운 가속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의 장점, 연비는 어떨까요? 북미 기준 연비를 환산해보면 복합연비 리터당 십이 점 칠 킬로미터, 고속연비 리터당 십삼 점 일 킬로미터로 대형급 차체임에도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 전후의 연비를 기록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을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공인연비를 달성하기 어려운 가솔린 엔진 대비 하이브리드 차량은 공인연비 이상을 기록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하이브리드 십삼 킬로미터대 차량이라면 운전자에 따라 리터당 십오 킬로미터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국내 출시된 노틸러스 이 점 영 가솔린 터보의 연비가 복합 기준 리터당 구 킬로미터이니 실연비에서는 그 차이가 더 벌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준대형급 차체에 십삼 킬로미터 이상의 연비, 그리고 지금부터 알아볼 노틸러스만의 특징까지 합친다면 노틸러스 하이브리드는 국내 시장에서도 인기를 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노틸러스 하이브리드의 특징 바로 확인해 보시죠. 첫 번째는 실내가 역시 압권이죠. 많이 회자되고 있는 사십팔 인치의 대형 모니터입니다. 두 개의 모니터를 외부 이음새 없이 연결해 다른 차량에서 본 적 없는 화려함을 보여줍니다. 속도, 타이어 공기압 등 차량 상태, 날씨, 연비 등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내비게이션도 표기가 되는 것으로 나오는데 국내에서는 사십팔 인치 대화면에 있는 내비 정보를 볼 수 없고 중앙에 있는 십일 점 일 인치 모니터에서만 내비 구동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링컨만의 시그니처인 피아노 시프트 방식의 전자기어를 적용했고 또한 링컨이 자랑하는 perfect positioning 시트도 물론 적용되었습니다. 스물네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데 좌우 허벅지의 높이까지 각각 세밀하게 적용 가능한 점이 링컨 시트만의 장점이죠. 길어진 휠베이스만큼 이 열 좌석의 크기도 넉넉합니다. 억지로 삼 열을 만들지 않고 길어진 휠베이스와 커진 차체를 온전히 일 열과 이 열에 할애했습니다. 스물여덟 개의 스피커를 자랑하는 레벨 울티마 오디오도 상급 모델인 에비에이터와 동일하게 적용되었습니다. 프리미엄 차량을 구입하는 분들이 어떤 차별화를 원하는지 링컨은 잘 알고 있는 것 같죠? 전면부의 경우 좌우를 연결하는 데일라이트가 포인트입니다. 멀리서 보면 격자형 느낌도 나는 그릴은 링컨 로고를 형상화해 촘촘히 배열하고 대형화해 전면부 인상을 강렬하게 만듭니다. 후면의 경우 일자형 테일 램프의 좌우 끝단이 휀더 쪽으로 자연스럽게 내려가 차체를 더욱 넓어 보이게 합니다. 테일 램프 하단은 블랙 유광 처리된 패널에 링컨 브랜드명을 새겨넣었습니다. 측면부에 차명을 새기는 장식도 다분히 미국적이면서도 어색하지 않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크롬 장식 부분과 루프라인을 검게 처리하고 휠까지 투톤 처리한 제 패키지는 강렬한 차체 색상과 어우러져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느낌까지 전해줍니다. 특히 전면부 그릴을 전부 블랙 유광 처리하고 범퍼도 새로 디자인해 인상이 한층 강렬합니다. 링컨만의 특징인 벨트라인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도어 손잡이와 측면 장식까지 모두 블랙 처리해 차체 색상과 대비됩니다. 국내에도 제 패키지 도입을 기대합니다. 개방감을 위해 파노라마 선루프도 제공됩니다. 또한 포드 링컨이 최근 내세우는 기능이죠. 블루 크루즈도 물론 적용되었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를 고려 중이시라면 팰리세이드 장기 렌트도 추천드립니다. 계약 시 삼 주 이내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물량으로 사십팔 개월 기준 무보증 무선납 월 칠십삼만 원대, 보증금 사십 퍼센트 적용 시 월 육십삼만 원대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 어떤 차종이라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합리적인 견적을 약속드립니다. 블루크루즈는 북미에서 십만 마일 이상의 도로에서 공식적으로 손을 놓고 운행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현재 경쟁사인 지엠이 블루크루즈의 라이벌격인 슈퍼크루즈를 국내에 공식 런칭한 상황이죠. 캐딜락 에스컬레이드 아이큐에 먼저 적용되었고 지엠씨 아카디아 등의 모델에도 추후 적용된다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포드도 노틸러스 하이브리드 등 신차의 경쟁력을 올리려면 핸즈프리 기능이 적용된 블루크루즈의 국내 도입이 꼭 필요해 보입니다. 어떠신가요? 이렇듯 고급 사양이 적용된 노틸러스 사 점 구 미터가 넘는 차체에 리터당 십삼 킬로미터가 넘는 연비를 갖춘 하이브리드 powertrain, 거기에 동급에서는 본 적 없는 사십팔 인치 디스플레이까지. 물론 국내는 현재 가솔린 모델이 판매 중이지만 복합 연비가 리터당 구 킬로미터대로 유지비가 부담되는 편입니다. 하이브리드 powertrain을 빠르게 출시한다면 렉서스가 자리잡고 있는 프리미엄 하이브리드 에스유브이 시장을 어느 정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포드는 익스플로러 트레머와 오 세대 내비게이터, 오 세대 익스페디션 등 신차 사 종을 올해 출시할 예정입니다. 추가 소식이 나오는 대로 영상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국산차 장기렌트도 특가 차량이 있어 안내드립니다. 먼저 투싼 가솔린 모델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사십팔 개월 보증금 사십 퍼센트 적용 시 삼십육만 원대 이용이 가능하고 무보증 무선납 조건, 즉 초기 비용이 없는 상태에서도 월 사십일만 원대 저렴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인기 모델인 산타페 하이브리드도 특가 차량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사십팔 개월 보증금 사십 퍼센트 적용 시 사십팔만 원대 이용이 가능하고 무보증 무선납 시에는 오십육만 원대 이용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렌트, 무쏘 산타페 어떤 차종이라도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합리적인 견적을 약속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실장이었습니다.